안녕하세요. 오늘 구글 드라이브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전 편에 제가 구글 드라이브의 협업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 구글 드라이브에는 원래 지원하는 이제 document, 그 다음에 스프레드시트, 프레젠테이션 외에도 다른 앱들을 추가로 해서 구글 드라이브를 저장 공간으로 쓴다거나 아니면 그걸 통해서 협업을 한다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이제 Connect More Apps라는 부분인데 Connect More Apps를 누르면은 구글 드라이브를 저장 공간으로 활용하는 다양한 앱들이 이렇게 지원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connect를 하게 되면 구글 드라이브랑 이 웹 앱이죠. 웹 앱들을 연결해 주게 되고요. 이 연결된 웹 앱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걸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이제 connect를 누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connect를 할 수 있도록 나오시고 OK 하면 이제 connect가 됩니다. 근데 이제 connect가 되면은 그 사이트에서 이제 한 것들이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이 되게 되는데, 구글 드라이브 연결된 그 확장자가 있을 경우에는 그 확장자의 파일을 실행시켜 주면은 그 웹 앱이 열리게 돼 있어요. 제가 유용하게 쓸 거라고 생각하는 앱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하나는 마인드맵과 하나는 다이어그램입니다. 마인드맵 앱은 이제 마인드마이스터라는 앱인데요. 이제 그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새 창으로 올라오게 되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MindMeister for Google Drive라고 돼서 Create My First Google Drive Ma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걸 눌러주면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내 마인드맵을 볼 수가 있고 그걸 또 수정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이전에 했던 마인드맵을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마인드맵을 이제 그릴 수가 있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써서 뭐 13년 계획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 그리고 뭐 이 마인드맵은 뭐 쓰시는 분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플러스 누르면 이렇게 나가고 여행 계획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게 되는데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친구와 같이 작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밑에 보시면 Share this map이 있는데 Share this map을 누르시면은 누군가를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Invite people을 누르면요, 다른 사람을 이제 초대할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초대를 해주게 되면은 그 사람한테 이제 메일로 통보가 가겠죠. 이제 받은 쪽 그 Gmail을 보면 이렇게 메일이 와 있습니다. 그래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여기 이제 오픈을 누르게 되면 이제 같은 서비스를 둘이서 공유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저는 처음 이 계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이름을 만들고 있고요. 이제 아까 그 계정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지금 현재 작업하는 사람이 구글의 다른 서비스들과 똑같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면은 지금 들어온 게 지금 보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작업을 하면 여기서 또 플러스를 해서 하나를 추가를 해주면은 예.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있으면 쳐서 이제 끊어 엔터를 누르면은 뒤에도 이제 곧 이렇게 해서 작업에 지금 현재 작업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둘이서 계속 작업을 해 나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editing하는 사람들은 밑에 이렇게 명단이 쭈르륵 계속 나오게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다시피 그 마인드맵 외에도 다이어그램 작성하는 게 있는데요. 다이어그램도 비슷한 원리로 할 수 있어요. 들어가시면 이제 이렇게 다이어그램 화면이, 그러니까 플로우 차트를 그릴 수 있는 화면이 바로 나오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클릭해가지고 끌고 가시면 이렇게 내용을 쓸 수가 있어요.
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고요. 근데 요것도 사람을 이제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. Share 눌러서 이렇게 쳐신 다음에 이제 send invitation을 하면은 이제 들어가서 그 invitation 한 걸 이제 받아주면은 현재 요것만 그려져 있다고 그랬죠. 요걸 이제 글 제목을 쳐서 들어가면은 그 invitation에 대해서 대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작업을 할 수 있어요. 여기도 역시 계정을 지금 안 만들어 놨기 때문에 구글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 할 수 있으니까 역시 구글 계정으로 이제 제가 들어가면은 아까 나왔던 화면이 이렇게 보이고요. 그리고 같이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양쪽 다 같이 나와 있죠. 대신 이제 이 앱들마다 만들어진 게 다르기 때문에 아까처럼 누가 하고 있는지 나오는 그 마인드마이스터 같은 이제 누가 지금 작성 중인지가 나오지만 루시드 차트 같은 경우에 이제 누가 작성 중인지까지는 나오진 않고요. 대신 여기에 채팅창이 있어서 채팅을 서로 대화를 하면서 작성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이 구글 드라이브의 그 Connect More Apps에 있는 모든 앱들이 이렇게 협업이 되는 건 아니에요. 어떤 거는 그냥 단지 이 구글 드라이브를 쓸 수 있는 앱일 뿐인 것도 있고요. 이렇게 협업이 가능한 앱도 있습니다. 뭐 저도 이걸 아직 다 써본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써가면서 저도 유용한 게 있으면 다시 또 추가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이 30편째인데요. 제가 이 팟캐스트를 시작할 때 30편만 가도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많은 분들이 좀 응원해 주신 덕에 30편까지 진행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쁜 마음에 노래를 하나 불러서 이 팟캐스트 지금 뒤에 이어서 붙여놨습니다. 부담스러우신 분은 여기서 이제 팟캐스트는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끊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뒤에 이어지는 곡은 그 모차르트의 아베 베룸입니다. 반주는 저희 집사람이 있고요. 좀 부족한 노래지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노래와 함께 오늘 팟캐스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